<laughs> 아유, 할아버지 왔을 때 아까 춤췄는데.
현수야, 할머니, 아버지 물어봐. 엄마 선물 준비했냐고. 어? 오늘 베트남 여성의 날 엄마 선물 준비했냐고 물어봐. 에?
<laughs> 할아버지 어디 갔어요? <laughs> 어디 가는 거야?
아유, 빨라.
나 필요 없어. 할아버지한테 가냐고. 왜 할아버지한테 갈 거야?
알았어, 가봐. 왜 가고 울어? <laughs> 어?
엄마.
어이, 엄마. 응, 알았어. 엄마. 엄마. 엄마 할아버지 집 갈 거야.
<laughs>
응? 왜 울어? 응? 더워? 양말 신었어요. 현수 준비 할머니 집 갑니다.
아유.
자,
<laughs> 너무 좋아. 잘했어요.
짝짝 으유.
짜짜. 아유. 오늘 왜 짜증이야?
나가고 싶어.
얼른 나가.
응, 얼른 나가.
얼른 나가.
나갈 거야.
디쟁 좋아요.
오늘 엄마 선물 준비했나요?
엄마 선물? 뭐 있어?
엄마 선물.
엄마 선물 뭐 있어?
뭐 있어? 생각해봐야지. 기대하고 있잖아.
<laughs>
3일 동안 기다리고 있어요.
3일 동안 뭘 기다려?
아유, 애기처럼 기다리고 있는데.
현수야, 오늘 엄마가 뭐 선물 달래. 뭐 줘야 돼? 현수가 생각해봐.
그래서 생각해봐.
<laughs>
현수 웃어줘봐. 웃어줘봐. 응, 엄마 큰 선물.
아유. <laughs>
잘 먹어. 내일 먹고 가.
현수야, 아빠 갔다 올게. 응?
아빠 조심 갔다 와요. 현수 우유 잘 먹을게요.
응, 우유 잘 먹고 할머니 집에 가.
네.
응.
아빠 조심하세요.
저녁에 봐요.
저녁에 봐요. 바이바이.
빠이빠이.
바이바이.
<laughs> 현수야, 안녕.
Bye bye nha. 아빠 bye bye em này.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간다. 오. 아, 오이가 좀 딸게 있네요, 그래도. 오늘 와가지고 싹 다 자르려고 했더니, 오, 오이가 좀 딸게 있어요. 그리고 오이 좀 따고, 못 쓰는 건 뭐 버리고 어쩔 수 없이. 이런 거 예쁜 것도 있네요. 와, 오늘 오래간만에 하우스 왔습니다. 수술하고 나서 하우스 온 거 처음 왔는데, 이야, <laughs> 고추 예쁜 거, 이야, 많아요. 아유, 고추 많이 달렸다. 여기 고추 봐봐요. 파란 고추가 그냥.
Bán thùng như bố đi bố vặt dưa đi.
네, 여기 빨개지네.
야, 이쪽에 다 죽었던 고추들이 다시 살아나네. 이제 이쪽에 비만 오면은 다 죽었었거든. 야, 많이 달렸다 이쪽에. 이게 청양고추 같은데?
Cây này đẹp.
네, 억가이, 억가이. 예, 장모님 억가이 너무 예쁘다고.
Đẹp đẹp.
<laughs> 청양고추 너무 예쁘다고 하십니다. 예. 여기는 약도 안 쳤어요. 8월달 이후부터는 여기는 뭐 천연 약이고 뭐 다른 약이고 아무것도 안 쳤어요. 그냥 냅뒀습니다. 야, 이거 완전 정글 됐네. <laughs> 이게 뭐야? 해바라기, 이 해바라기 아니라 나팔꽃이구나. 나팔꽃, 나팔꽃 정원 됐습니다. 이야, 이게 뭐냐? 세상에나. <laughs> 이야, 와, 완전히 화원이 됐습니다. 여기 이쪽에 이제 노지, 여기도 올해 뭐 크게 수익이 난 게 없습니다. 뭐 옥수수 심고 지금 이제 들깨 심고 저쪽엔 땅콩 좀 심고 이제 그랬었거든요. 그때 메인이 옥수수였는데 옥수수가 농사가 잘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올해 농사 여기는 좀 다 그저 그랬어요. 네, 지금 노지고추 따고 있습니다. 아, 고추가 요런 게 아주 많이 달렸어요. 빛깔도 반짝반짝 예쁩니다. 야, 여기 관리를 거의 안 해줬는데 탄저가 조금 있긴 한데 뭐 저런 거는 안 먹고 이런 거 좋은 거만 골라서 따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이제 여기도 이제 서리 오기 때문에 다음 주면 이제 서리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빨간 거 풋고추 이런 거 좀 따가지고 먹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이제 그러려고 합니다. 현수야, 밥 다 먹었어? 어디로 가요?
Mama mama.
아빠한테 오는 거야? 에? 현수 강아지 어디 가요?
Đây bà. Đi đây bà.
<laughs>
Bà yêu bà yêu bà yêu bà yêu.
가는 거 붙잡혀서 짜증나?
Bà yêu.
어?
Nướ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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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ước.
아이고, 가는 거 잡혔어요. 물 먹어. 어이.
Cái giấy vừa lau cái lau rồi.
어디 가요, 현수야? 어디가? 아, 여기 뭐가 볼 게 있어? 아, 아이고, 거길 씻고 이제 어디로 가? 아하, 다 섰어요? <laughs> 이제 짚고 일어났어? 오, 좋아.
아마, 아마, 아마.
하하하. 너무 좋아? <laughs> 밥 돌아다니면서 안 먹더니 이제 아빠가 이렇게 안고 있으니까 밥 잘 먹네. 아이고 좋아라. 발 봐, 발 봐. 딩딩딩. <laughs> 발 보세요. 딩딩딩딩. <laughs> 아이고 잘 먹는다. <laughs> 아이고 물, 물, 물 주세요. <laughs> 아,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물 맛있어요. 아, 하네. 아빠.
아빠?
하면서 해봐.
아빠?
아유, 아니 방금 전에 잘했잖아.
아빠?
현수야, 아빠. 이제 발음 정확한데?
아빠.
해봐, 한 번 더. 현수야, 아빠 해봐.
나 이렇게.
소리가 안 나왔어? <laughs> 소리 잘못 나왔어? <laughs> 왜? 내려가고 싶어? 아무것도 안 줘.
Ăn cá rán ngon nhỉ.
채소 맛있대.
Này thắp cá thắp hương, nộc này nộc nộc. Này có nộc.
네, 넙?
Nộc nộc.
제삼식.
제사 음식이요?
응.
아, 이 조기?
Nộc nộc cúng, nộc cúng, nộc thắp hương.
아, 오늘 마저 참 시제사 갔다 왔습니다. 아버지가. 저도 원래 갈라 그랬는데.
땡땡땡땡. 오.
오!
Hộp gì đấy con?
Cái gì đi?
예?
무슨
Cái gì?
Thế hộp gì?
빵이에요?
아, 오늘 베트남 여성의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장모님 그리고 와이프를 위해서 케이크 하나
Mở mở mở.
Quà cho mẹ ngày 20 tháng
샀습니다.
20 tháng 10.
10. 오늘 베트남 여성의 날
네.
Ừ.
10월 20일 엄마 선물 드려요.
예.
그리고 우리도 파티예요.
예. 그 장모님이,
근데 오늘 너무 큰 파티예요. 베트남에서 그냥 나가서 한번 밥 먹어요.
예. 아, 베트남은 그냥 나가서 밥 먹어요?
예, 선물도 드린데 케이크 잘 안 사지.
아, 케이크 같은 거 안 사요?
와, 예쁘다.
Ừ.
초 있어요.
Ngon quá.
초 꽂아주세요.
초?
Yeah.
초 옆에 붙어 있잖아.
Ngon quá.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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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예, 예, 맞아요.
Dao dao.
꽂아주세요. 초는 35개입니다.
왜 그만?
왜 그러냐면은 장모님이 35년 동안 한 번도 여성의 날 선물 못 받아보셨다고 남편분한테 그래서 35개를 준비했습니다.
Cái này thôi nhá.
다 했대, 해야 돼?
네, 다 꽂아요.
뭐 저 해라, 뭐.
큰 거 3개, 작은 거 5개. 네. 장인어른 진짜 한 번도 안 해보셨어요? 안, 뭐 선물 안 주셨어요?
뭐, 저, tặng quà cho mẹ bây giờ à? Thế bây giờ bố cắm đi.
Chưa?
chưa?
아버지 해요.
한 번도 안 했어요?
한 번 더 안 해봤어.
<laughs> 장모님,
Từ ngày lấy nhau là chưa, bố chưa tặng quà cáp gì cả.
선물 한 번 더 몰라요.
아, 선물 한 번도 못 했어요.
또, 뭐 있어?
1, 2, 3, 4, 5, 8.
이제 촛불. 자, 불 붙여주세요.
어디, 이거 어디 있지?
그 뒤에 있잖아. 당신도 안 해봤구만. 자, 이거 드세요.
제가 할게.
제가 할게요.
줘봐.
여기 붙어 있는데? 여기 떨어졌잖아.
응.
떨어뜨렸어. 거기 잡고. 그치?
오, 잘한다.
Ồ,
그치, 그치. 잘한다.
오케이, 불 꺼주세요.
다 하고.
아니, 꺼, 지금 꺼면 돼.
아니야.
ồ, đẹp quá.
현수 엄청 집중하고 있어.
Nghe chưa hay không? Rồi.
에이, 좋아.
<laughs>
<laughs> 지금 뭐 하고 있어? 아, 지금 뭐 하고 있는 것 같아.
아, 좋아, 좋아.
기분 좋아요.
오케이.
와.
Chắc cùng, chắc cùng, từ từ, chắc cùng, chắc cùng.
자, 불 끄겠습니다.
네, rồi.
아, 현수야.
안녕하세요. 깜깜해.
Đóng cái kia vào.
네.
좋아해, 좋아해. <laughs> 좋아해요.
아, thích quá.
예.
Ừ, sướng quá, nhìn, thích quá, thích
Thích quá, thích quá.
자, 장모님.
quá, thích quá.
이게 무슨 노래 불러야 되지?
노래 없어.
베트남은 노래 없어요?
예.
여성의 날 노래 없어요?
없어요.
Chúc mừng 20 tháng 10.
자,
아, chúc mừng 20 tháng 10.
Chúc mừng hai mươi 여성의 날 축하드립니다.
Mẹ hai mẹ con thêm một tuổi mới, mạnh khỏe, làm ăn phát đạt.
설처럼.
설처럼 chúc mừng năm mới야?
설처럼 지금.
<laughs>
네.
아, 현수도 얘기하고 싶어요.
Mạnh khỏe, tươi trẻ,
에.
아,
làm ăn phát đạt, nhiều may mắn trong cuộc sống.
<laughs> 아버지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건강하고 돈 많이 벌고, 원래 베트남 여성의 날 특히 한 날 행복합니다.
아, 건강하고, 예. 네.
여러분 같이 기쁘고 행복하세요.
네.
Chúc mừng 20 tháng 11, à, chúc mừng 20 tháng 10 mẹ.
20 tháng 10,
예.
네,
hai mẹ con.
그동안, 가정 이루시고 아기들 낳고 키우고 뭐 정신없이 생활하시냐고 이런 기념일 하나도 못 챙기신 것 같아요.
네, mẹ chưa có dịp như này bao giờ đúng không?
Yeah.
Lần đầu.
Thì hôm nay lần đầu tiên.
예, 진짜 여성의 날에, 이, 뭐라 그러지? 여성의 날에 이제 선물을 받으셔야 할 분은 장모님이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장모님을 위해서 특별히 오늘 또 이렇게 마련을 했습니다.
네, 엄마 진짜 고생했어요.
자, 촛불 소원 비시고 꺼주세요.
네, mẹ ơi, rất nào.
Mẹ thổi nến nha.
Ước sống đến 105 tuổi.
105살까지 살 거야.
105살까지 살 거야.
<laughs> thổi nến nha.
<laughs> 우, 박수!
와.
Đó rồi, em Su.
애들 불 켜주세요.
네, 불 켜겠습니다.
Ừ, sáng rồi.
Ô, đẹp quá.
이야, 눈이 동그래졌어요, 현수.
오.
지금 눈이 동그래졌어요.
Ôi rồi, ôi rồi, ôi.
이야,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재밌다.
아, 너무 좋아.
<laughs> 현수 재밌어요.
이거 뭐지? 처음 봤네?
이런 거 처음 봤어요.
에, 처음 봤네?
<laughs> 오, 우리 집에서 이런 거 처음 봤지. 응? 자, 그리고 예.
우리 할머니도 처음이야. 자, 밥 먹고 케이크 다 좀 다 해 먹어요.
네. 예. 그리고 장모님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Này, hôm nay còn tặng một mẹ, chuẩn bị cho mẹ một món quà đặc biệt nữa. Đấy.
자, <laughs> 자, 꼰제 준비했습니다.
Quà. Con rể chuẩn bị quà cho mẹ. Đấy.
자, 꼰제
Con rể chuẩn bị quà.
Con rể chuẩn bị quà tặng cho mẹ hả?
준비했습니다. 예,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Cứ chuẩn bị nhiều quà, nhân nhân nó nhiều nhiều tí chẳng hạn.
좀 부드러워, 뭐지?
Nhân nhân dày dày.
좀 깊게, 좀 큰 거 준비하라고.
아, 맞아요. 좀 두껍고 부드럽고 좋아요. <laughs> 이게 이제
<laughs> Chuẩn bị cái nào nó vừa to vừa dày, vừa mềm, vừa ấm, đấy, đấy.
예. 예, 이 겨울을 따뜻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예.
예.
Nhân Su vui
현수 너무 좋아.
예.
rồi.
<laughs> 현수도 좋아요.
예. 아이고, 현수 좋아해요. 지금 무슨 일이
À, sướng quá, sướng quá,
Đấy.
있어요.
sướng quá. Chúc mừng bà nhé, chúc mừng bà.
아유, 콧물 나와.
이야. 짜잔.
짠짠.
장모님 축하드립니다.
Chúc mừng mẹ 20 tháng 10.
Ừ. Con rể tặng mẹ áo à? <laughs> 20 tháng 10.
À,
한번 꺼내서 입어보세요.
mẹ bỏ ra xong mặc thử xem.
네, 사이즈 맞나 한번 보세요.
Áo ấm.
À, 따뜻해 보여요. 사위 옷 선물해줬네.
예.
아, 딱 핑크 좀 엄마 좋아하는 거 골랐네요.
예.
Mẹ đứng dậy. Đấy, mặc thử xem.
패딩이에요, 패딩.
Đứng dậy mà khoác thử, khoác.
비싼 거 못 사지만 이거 좀 따뜻하고 편한 것 같아요.
예. 가볍고 따뜻합니다.
네, 엄마 예쁘게 입고 따뜻하면 좋겠어요.
Rồi, vừa lắm.
Vừa quá.
딱 맞네.
예, 사이즈 딱 맞아요?
Đẹp.
vừa không mẹ?
Đẹp, ấm.
아유, 따뜻하고 예뻐요. Mẹ thích không?
Thích.
아, 좋아해요.
Lần đầu tiên được nhận quà 20 tháng 10 mẹ thấy nào mẹ? 처음 이렇게 선물 받으니까 너무
Thế.
아, 여성의 날 선물 처음이세요?
좋아요.
<laughs> 맞아요.
그리고 올해도 처음 한국에서 베트남 여성의 날 받았어요.
예.
작년은 베트남에서.
Ê, vừa vừa.
와, 따뜻해요.
Ấm, ấm lắm.
따뜻해요. 아유, 어울려요.
장모님 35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선물 받아보시는 거잖아요.
예쁘네. 네, 35 năm bây giờ mới được nhận quà.
<laughs> 35 năm mới giờ nhận được quà 20 tháng 10.
À, <laughs> 너무 행복해요, 엄마.
아, 축하드립니다.
Chúc mẹ 20 tháng 10 vui vẻ.
매아 축식해야 건강하세요.
Để ăn cơm luôn.
아,
Để ăn cơm. Mặc ăn cơm luôn.
이렇게 입고 밥 먹어.
아, 이렇게 입고 밥 먹어?
<laughs> 아,
Nóng lắm
<laughs> 너무 더워요.
뜨거워요. <laughs> 더워요.
<laughs> 네.
<laughs> 아유,
자, 식사합시다.
Cảm ơn con
기분이 너무 행복해요.
예.
rể đã mua áo cho mẹ.
아, 사위 고마워.
예.
아, 옷 예뻐요.
건강하세요.
따뜻해요.
감사합니다.
예. 자, 케이크 나중에 이제 끝나고.
뭐? Quà của bố đâu? 아버지, 선물 어디 있어요?
아버지 선물 있어요?
Quả bố đây, bà đến đến đông.
아, <laughs> 고기.
<laughs> 아버지 선물이에요. 고기 죽 써놨어요.
<laughs> 이거 진짜 이거 아버지
Chúc
<laughs> 아, 아버지 오늘 저녁에 요리하신 거예요?
요리했어요.
bà ăn khỏe,
아,
예.
mạnh khỏe.
많이 먹고 건강해요.
많이 먹고 건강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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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앉아서 밥 맛있게
Cơm ăn cơm.
네, 식사하세요.
드세요.
요거 케이크는 나중에 이제 식사하고 나서 먹고.
Hôm nay nhận quà 20 tháng 10 vui không mẹ?
Vui.
Về khoe cả làng mẹ nhá.
<laughs>
기분이 너무 좋으니까 나중에 다 자랑할 거야.
예. 예.
친구랑도 자랑하고 베트남에 있는 딸한테도 자랑할
이렇게.
Mai phát lên thì chị với lại các em biết này.
거예요. 예.
요거 이렇게 닫고,
나중에 베트남 사람도 영상 보면은 엄마 같이도 기쁠 거예요.
예, 밑으로 집어넣어야 돼.
와, 한국 사위 진짜 최고입니다. 오빠 고마워요.
예. 예, <laughs> 고마워요.
네, 많이 사랑해 줄게.
예.
자, 밥 맛있게 드세요.
예, 요거 냉장고 넣어.
Lấy thịt gà ra cho rể nó ăn.
식사하세요. 당신 닭 먹을래?
오, 닭? 무슨 닭?
Ăn được, con rể nó ăn được rồi.
닭고기 좀 있어요.
Này. Khô mồm.
오늘 할아버지 산에 가서 제사했습니다. 오늘 제사 음식 가져와서 나누어서 지금 같이 먹고 있습니다.
이거 도라지 맛있어요. 여보, 당신 또라이라고 얘기한 거.
네, 네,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mẹ ăn thử.
먹어봐. 또라이 맛있어.
Cái gì?
엄마는 좀 쓴다고 해요.
그게 약이야.
뭐 안에 đây là củ trên núi mà giống như củ tót tót ấy.
이거 인삼 친구 더덕, 더덕, 도라지, 인삼,
Ừ.
Nó hơi đắng nhưng mà nó ngon.
삼형제야.
조금 쓴맛 있는데 건강에 좋습니다.
원래 써. 예. 약이에요. 건강약이에요. 더덕, 인삼, 쌈, 도라지,
네, 도라지. 옛날에 이름이 모르니까 또라이 드세요, 부모님.
또라이. <laughs> 당신 맨 처음에 왔을 때 또라이라고.
아, <laughs> 또라이 드세요. 엄마 놀랐잖아요. 안 뭐? 아버지도 밥 맛있게 드시네요.
Cổ trên núi á.
Vâng, củ trên núi ấy.
Không phải trồng à? Đi nào nữa?
Cái này là mua thôi, nhưng mà ý là nó cũng củ kiểu trồng như to tóc ấy.
À.
Ừ, 네, 더덕처럼 키워야
이것도 몇 년 키워야 돼요.
Tưởng cây hoa.
돼요.
더덕처럼 몇 년 키워야 돼요.
네.
Ừ.
Đắng đắng.
엄마 조금 써요.
약이에요, 벌써.
네, 맛있어요. 많이 드세요. 그리고 생선도 있어요.
조기.
이거는 베트남 스타일인데 좀 아직 실패했어요.
Ừ, cái rán em.
이거는 두부 프라이, 생선 조림, 생선 프라이. 많이 드세요. Bố mẹ ăn nhiều nha.
네.
Ừ.
Bố mẹ ăn nhiều vào khỏe mạnh. Chồng ăn nhiều rồi nha.
네.
네, 밥 많이 드세요. Ăn ngon không bố? 밥 맛있어요. 아, 현수 조용해주니까 엄마 밥 맛있게 먹을 거야.
Thế bây giờ con lấy tí bánh cho nó ăn.
현수 오늘 재밌는 거 많이 봐서 좋아해.
À. Giờ con cho Hen Su tí bánh.
네. 아, 밥 먹은 후에 지금 케이크 먹습니다. Mẹ để lấy cái này đã.
예. 옆에 거, 아니, 이거 떼어내야 돼요.
이거 빼야 돼.
아니야, 아니, 여보, 이거 빼야 돼.
아, mẹ bóc cái này ra đây, đây, đây.
예. 요거 빼야 됩니다. 그거 떼고 잘라주세요.
À, có khuôn.
봐봐, 이거 chỗ nó 떨어졌어.
Ừ.
아.
잘 떼야 돼요. 예.
케이크 잘라주세요. Mẹ cắt bánh nào.
이야, 맛있겠다.
현수야 기다려.
아, 장모님 진지하세요. <laughs>
Cắt bánh thích không mẹ?
예, 예.
Đấy.
장모님 이제, 아니, 이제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대각선을 한 번 더 잘라야 돼요. 이렇게 한번 십자로 이렇게 또.
Ừ.
예. 뭘 그렇게 돼요. <laughs>
Sao mẹ không cắt giữa, mẹ cắt bị lệch kìa. Thôi thôi cắt vậy thôi. Cắt lên này đi.
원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자르고 이래야 돼요.
Lấy cái miếng này ra đi.
Mẹ mày bóc này cho thằng cu nó mút.
현수야 이거 먹을래?
Bóc vỏ đi. Chắc cái đấy là đúng kiểu ông.
장인어른 먼저 하나 드리고요. 네.
Mẹ đưa cho bố chứ.
네.
Ừ.
Ừ.
Ông ăn bánh.
현수야 이거 좀 차가워. 먹을 수 있어?
예, 감사합니다.
Ăn bánh.
Thằng Su đã to tấm mâm ngép rồi đấy.
응, 맘. 싫어?
Ừ, đây con gái ăn bánh này, cho cháu ăn
Muôn.
Ừ, con chào ăn mẹ.
này.
Đây mẹ ăn cái này đi. Để đây cho con.
Từ từ vỏ vỏ. Đang cho cháu nó
Để con ăn con lấy.
quẹt vào mồm cái nó mới ấy.
Đây, dĩa ông này.
Đấy, bắt đầu.
장인어른 케이크 드셔보세요. 보안방향.
À,
Ăn đi.
Bố ăn thử nhé.
ừ.
Rồi mọi người ăn bánh này.
예.
여러분, 케이크 드세요.
Thằng này nếm cái nó đúng kiểu là nó ăn luôn.
현수 맛있어?
<laughs> Biết ngay mà, nó sợ chua.
어우, 그냥 정신없이 그냥 먹어야 되는 거야. 조용히 먹는 게.
에이, 싫어.
<laughs> Ngon.
맛있어?
Ngon.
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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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Ông nào nó cũng bắt biết không?
Ừ.
맛있어.
현수야 맛있어?
맛있어요.
어?
Ừ.
맛있어요.
아빠, 아빠, 아빠,
Đúng rồi.
아빠.
Đấy.
<laughs> 그 표정 뭐야? 아빠? 어? 아빠 하는 거야? 아빠? 오, 케이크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Ngon không mẹ?
Rồi.
부드럽고 맛있어요. 현수 아빠도 드셔봐요.
네. 맛있다.
와, 베트남 여성의 날 지금 다 기쁘고 행복하잖아요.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케이크 가끔 먹으면은 맛있습니다. 몇 달 동안 한번 케이크 먹지. 기분이 어때?
맛있어.
당신 수술 괜찮아요? 이거 먹으면? 배가 괜찮아요?
그거 관계없어. <laughs>
괜찮아요. 많이 드세요.
베트남 여성의 날에 원래 기원이 옛날 그 베트남 전쟁 많았잖아요. 그 전쟁하면서 그 남편이 죽거나 뭐 자식이 죽은 그 집안 그 여성을 위해서 국가가 그 뭐 이렇게 선물 주고 그런 거에서 기원했다고 하는데 내가 알기로는 맞죠?
네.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젊은이들한테 이제 내려와가지고 내가 존중받을 만한 여자다. 그렇기 때문에 선물을 못 받으면은 그게 이제 굉장히 화를 낸대요. 그래서 이제 베트남 여성분과 만약에 교제를 하거나 결혼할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요.
네. 응.
아, 이게 뭐 안 줘도 돼. 한국에는 없는 명절이니까 그런 거 없어. 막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너무 싫어요.
그거는 헤어질 각오를 하시고 <laughs> 그 주지 말아야 돼요.
아.
그렇기 때문에
원래 오늘 베트남 여성의 날 여자들은 선물 못 받은 사람은 진짜 미쳐. 그리고 엄마 나이가 정도 좀 나이가 있으신 분, 원래 선물 안 받으니까 괜찮은데 요즘 젊은 사람들은 꼭 뭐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작아도 큰 거도 작은 거도 다 괜찮아요. 근데 좀 주면은 기분이 좋지.
근데 이제 그게 국가적 행사가 이제 내려오면서 이제 그게 이제 하나의 어떻게 보면 큰 명절이 돼버린 거지.
네.
<laughs> 빨리 얘기해.
<laughs>
되게 아까 되게 재밌는 얘기 얘기하신 것 같아. <laughs> 빨리 뭐 말했어?
엄마가 뭐 말했어요? 네, 뭐, 예?
Bảo ông ăn xong rồi, ông uống xong rồi, ông không ngồi đây nữa, ông đi vào trong kia, ông muốn làm gì thì làm.
아버지 빨리 먹고 가서 쉬라고 해요.
빨리 먹고 쉬어요.
응.
야, 머리 땡땡땡 하면서 머리.
이거 먹냐고, 어? 비니 먹냐고 얼마나 집중하고, 어?
에휴, 비닐 먹냐고 그렇게 집중했어?
얼마나 좋아.
일로 와, 아빠한테 와.
현수야,
너무 조용한데? 잘 노는데?
가서 샤워하고 자야 돼. 9시야.
응. 차하고 자.